보도에서도 이 문제를 짚었습니다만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서전이라니요. 그리고 자서전에 문구가 뭐가 나오느냐 하면은 자서전을 내는 배경을 설명한 것 같은데, 아니 가족의 피에 펜을 찍어 써내려가는 심정이었다? 야, <laughs> 참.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족이 자기 사유물입니까? 여러분? 가족이 자기 노예입니까? 가족의 피는 바로 징발이 가능합니까? 아니 피에 찍어가지고 혈서를 쓰면 자기 피로 가지고 써야지 왜 가족의 피를 그 피에 펜을 찍어가지고 자서전을 씁니까? 아, 이런 작자가 정의 그리고 가족을 챙길 자격이 있습니까? 야, 자기가 싼 냄새나는 대변에 향수 뿌린다고 사람들이 그걸 맡습니까? 정말 잔인할 정도로 인간 이하의 몰염치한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런 위선자가 있습니까? 다행인 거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조국 사태를 다시 복습할 기회를 줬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내로남불 정권의 마지막 공헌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조국하고 닮은 분이 한 분 있죠? 분이라고 하기에는 솔직히 말이 안 떨어집니다. 그런 작자가 있죠? 바로 문재인입니다. 아, 문재인이 뭐라 그랬습니까? 조국을 사태로 인해서 국민들이 부글부글 하는데 마음의 빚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한참 조국 사태로 인해서 국민들이 허탈감과 박탈감을 느끼고 소외감을 느끼고 말이죠. 국민들이 심정이 처참하게 무너지는 그런 상황에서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마음의 빚이 있다. 이따위 소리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문재인이 이번에 미국 워싱턴 DC로 가서 바이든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했지 않습니까? 5월 21일. 그 어땠습니까? 여러분, 그 어떻게 느꼈습니까? 저는 야, 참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아, 대한민국 대통령이 저 정도밖에 대우를 못 받느냐, 저 정도밖에 처신을 못하느냐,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앤드루스 공항에 내렸을 때, 저는 앤드루스 공항에 여러 번 간 적이 있습니다. 제가 1999년부터 2000년까지 미국 워싱턴 DC에 있는 미국 국방대학교 전쟁대학원, 그게 National War College에서 국가안보전략 석사학위 유학을 하면서 앤드루스 공항에도 물론 가봤습니다. 그런데 거기 영접한 미국 사람이 두 명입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한 사람은 여잔데 의전장이라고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미 국무부 뭐 한 과장급 정도 되지 않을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전대장이라는 공군 정복을 입은 현역 장교가 또 영접을 했는데, 그 전대장, 비행전대장인가? 근데 전대장은 그 소위 squadron commander라고 하는데요. 대령입니다, 대령. 대령. 그러니까 대한민국 대통령이 대령급 영접을 받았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그 뒤에 일어난 걸 일련의 그걸 보면은, 아니, 숙소를 말이죠. 아무리 공식 명식이 실무회담인데도, 공식 실무 방문인데, 공식이지만 공식. 일국의 국가 원수가. 근데 백악관 영빈관은 보수중이라는 핑계로 그 블레어하우스라고 있는데요. 안 내줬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민간 호텔에 개인적으로 예약해가지고 대통령이 묵었답니다. 그 3박 5일 동안. 이런 푸대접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 다음에, 야, 해리스 부통령이 있지 않습니까? 해리스 부통령을 예방을 했는데, 그게 국내 언론 보도는 아이젠하워 행정동 이렇게 소개되어 있더군요. 그런데 제가 미 국방대 유학 시에 하루 종일 그 건물에 가서 토의도 하고 또 견학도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The Old Executive Building 이렇게 부르는데요. 그 석조 건물입니다. 한 5층 정도 되는데요. 거기에 절반은 미국 NSC가 들어있습니다. NSC. 그러니까 부통령 집무실도 그 건물에 들어있어요. 거기에 문재인 대통령이 해리스 부통령을 만나려고 찾아갔는데 여러분 보셨죠? 아니, 악수를 했는데 해리스 부통령이 이렇게 딱 잡습니까? 이렇게 손을, 예? 이렇게 바지에다가 싹 이렇게 참 그 있을 수 없는 결례인데 얼마나 대한민국 대통령이 하찮아 보이고 경멸스러웠으면 그런 행동이 습관적으로 나왔겠습니까, 여러분? 예? 대통령이 하여튼 나라 망신 다 시킨 겁니다. 예? 그 다음에 꼭 여러 가지 보면은요, 꼭 바람난 그 자기 아내 대하듯 했다는 겁니다. 미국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대한 게. 그 다음에 오찬을 하는데 바이든하고 뭐 야외 그 테라스에서 하는데 그 메뉴에 대해서 말이 많지 않습니까? 메릴랜드 crab cake를 이제 먹는 건데. 근데 저도 저 워싱턴에서 메릴랜드 크림 케이크라는 게요, 워싱턴에서 동쪽으로 불과 한 뭐 3, 40분 가면은 미 해군 사관학교가 있습니다. 아나폴리스라고요. 거기에가 저 체사피크 베이라고요. 체사피크 만에 있어요. 아주 그 풍광이 좋은데 거기서 나는 그 게가 있어요. 그 게를 이용한 요리가 메릴랜드 그 저 크림 케이크인데, crab cake인데, 야, 그게요, 정식으로 그 국가 원수끼리 공식 방문한 대통령을 대접하는 메뉴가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건 간식이나, 예? 뭐 그렇게 먹는 음식이지. 근데 그건 이제 그게 그 슬랭으로, 그렇게 속으로 그렇게 해석이 안 좋아요. 굉장히 모멸감을 주는 그 소위 나는 빌어먹을 crab cake 같은 놈이 싫어! 뭐 이런 그 이런 사전을 뒤집어 놓는답니다. 그게 얼마나 경멸적인 의미를 담은 오찬을 대접받았겠습니까? 이게 참 국민들 말이죠. 자존심대로 상하고 국격은 국격대로 떨어지고, 야, 이 대통령이 자기 처신으로 해서 국격이 올라가야 되는데 나라 망신을 혼자 다 시키고 옵니다. 그리고 6.25 전쟁 때 우리가 남북 통일을 목전에 두고 있었지 않습니까? 압록강까지 진격해가지고, 예? 그때 중공군이 이제 대거 15만 명 넘는 엄청난 중공군이 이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그걸 저지하는 전투에서 그 청천강 유역에서 그 당시 미 육군 중위로서 결사적인 전투를 한 전쟁 영웅이었어요. 이제 예비역 대령으로 예편의 예비역 대령인데, 연세가 한 93인가요? 근데 그분을 초청해서 명예훈장을 이제 수여하는 자리에 처음으로 외국 원수를, 그 국가 원수를 배석을 시켰네요. 그 문재인 대통령하고 이제 있는 자리에서 그 수여식하고 사진을 찍는데 기념 촬영을 문재인 대통령이 앞에 앉아 있으니까 놓으라고 해서 같이 찍자 했는데 그 전쟁 영웅을 중심으로 해서 왼쪽에는 바이든 대통령, 오른쪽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반무릎 상태로 앉아서 이제 그 사진 찍는 게 나왔지 않습니까? 아니, 문재인 대통령이 재임 내내 천안함 용사들 앞에서 무릎 꿇은 적이 있습니까? 아니, 그 앞에서 그렇게 전쟁 영웅들에 대해서 전투 영웅에 예우를 한 적이 있습니까? 재작년 현충일 전날 청와대 오찬에 천안함 서해 해전 영웅들 가족들 초청해서 오찬을 하는데 거기에 아니 그 원흉에 하고 같이 찍은 그 김정은이하고 같이 찍은 사진을 브로셔에다가 말이죠. 오찬 테이블에 놔놨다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사진이 한두 장도 아니고. 그래서 그 참가했던 어떤 유족은 밥이 안 넘어가더라. 아니, 이렇게 유족을 위로한다면서 이렇게 모욕적인 그 도발 원흉의 사진을 나날이 찍은 사진을 어떻게 내놔할 수 있느냐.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고도 미국 가서는 바이든 대통령하고 6.25 전쟁 때 중공군과 맞서 싸운 전쟁 영웅 사진, 그 기념 사진에 무릎을 꿇고 사진을 찍고 말이에요. 그렇게 위선적이고 이율배반적인 대통령이 대한민국 대통령입니다, 지금 여러분. 그리고 명예훈장 수여식 후에 리셉션이 있었는데요. 그 사진이 또 많이 이렇게 SNS상에 돌아다닌 걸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아니, 문재인 대통령 혼자 멀쩡하게 서 있는 겁니다. 어? 다른 분들은 그냥 테이블마다 뭐 바이든 대통령은 테이블, 그 round table 그 스탠딩 파티인데요. 그 주로 리셉션 그 음식 먹는 게 주 목적이 아니고 여러 사람을 제한된 시간에 두루두루 만나서 간단히 서로 얼굴 익히고 또는 이렇게 인사하고 하는 자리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문화도 모르는 것 같아요. 혼자 서 있는 게 혼자 외톨이처럼 왕따 당해가지고. 아니, 그러면 누가 와서 말을 안 걸면 본인이 테이블에 찾아가서 말이죠. 어? 나 대한민국 대통령인데 여기 와서 참 여러분 만나서 반갑단 말이야. 뭐 또는 뭐 빈말이라도 아, 참 멋있다. 당신 저 뭐. 아니, 그러니까 이 의례적인 그거 하면서 사람들 친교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문화 자체를 모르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 대통령이. 예?
사관생도가 외국 나가기 전에도 다 교육시켜가지고 실습까지 해가 내보내는데, 왜? 국격이 걸리으니까. 근데 청와대는 뭐 의전 비서관도 있고 하여튼 그런데 대통령에 대해서 그런 사전 그걸 안내를 안 합니까? 교육을 안 시킵니까? 그렇게 망신을 떨도록 주변에 있는 참모들은 뭐하고 있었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 말씀 한 말씀 더 드리면, 그런데 문재인 전 대통령은 또는 그 주변에 서훈 국가안보실장도 따라가고, 그다음에 정의용 외교부 장관도 거기 이제 수용을 했는데, 또 정상회담 때 보니까 다 배석을 하고 같이 회의를 하더구먼요. 그 사람들이 북한 비핵화 사기쇼의 주범들 아닙니까? 3년 전에 미국 가서 김정은 만나고 가서 미국 가가지고 트럼프 대통령한테 거짓말 해가지고 말이죠. 미북 정상회담을 세 번씩이나 해가지고 완전히 사기에 당하도록 만들었지 않습니까? 물론 남북 정상회담도 문재인 완전히 속아가지고 자기가 공언한 1년 내에 김정은 위원장이 북한 핵을 폐기하기로 약속했다. 해야 돼. 1년이 아니라 지금 3년이 지난 4년이다. 뭐하고 있습니까? 뭐하고? 이거 완전히 국민들 속이가 사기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다고 한마디 사과도 해명도 없는 게 지금 현실 아닙니까? 근데 전략적 개념이 없어요. 대한민국 대통령이요. 그런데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 공동성명에 보면은 어떤 언론에도 어떤 평론가도 이 말을 짚은 사람이 없어요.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답니다. 제일 마지막 문단에 한미동맹은 70년 넘게 변함없는 국력의 원천이 되어 왔다. 딱 명시되어 있습니다. Our alliance has been a source of steadfast national strength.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전략적 의미를 대한민국 대통령도 모르고 국가안보실장도 모르고 외교부 장관도 모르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이걸 강조를 해야죠. 이게 잘 됐으면. 야, 이번에 회담 성과 중에 이게 공동성명에 명시됐다. 그만큼 이 중요하다. 한미동맹은 국력의 원천이다.
왜? 이 국력의 원천이라는 얘기는 전략적 중심, center of gravity, 그게 무게중자, 중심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말은 전략적 중심이 와야 되면 그 나라가 망한다, 무너진다. 전략적 중심이 약화되면 그 나라도 국력이 약화된다, 이 뜻입니다. 그게 대한민국의 전략적 중심은, 즉 국력의 원천은, 대한민국을 떠받치는 힘의 원천은 한미동맹이다. 이렇게 명시된 게 여러분 인상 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문재인은 그동안 반미 친중 정책을 줄기차게 추진해 왔는데 주한미군 1차 보호를 위해서 성주 사드 기지까지 그렇게 시위대가 방해하고 3년 내내 거기에 있는 한미 연합 장병들이 샤워도 제대로 못해가지고 말이죠. 임시건물에 골프장 옛날에 쓰던 클럽하우스 그 좁은 데서 그래도 식사도 제대로 정상적으로 못해가지고 비상식량으로 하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거기에 사드 기지에 반입하는 물자를 일체 반입 못하도록 그 시위대가 방해하는데 방치했지 않습니까? 그 지난번에 우리나라 어떤 미국 국방장관이 그걸 문제를 제기하니까 그 뒤에 조금 풀어졌더군요. 그렇게 미국에 대해서 홀대를 한 작자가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그런데 한미동맹은 국력의 원천이다. 그게 전략적 중심이다. 대한민국을 떠받치는 힘의 원천이다. 이것을 완전히 이번에 한미 공동성명에 공식적으로 확고하게 명시했습니다. 그리고 민주적 규범, 가치, 인권, 법치 계속 반복적으로 거의 모든 문단에 이 말이 나옵니다. 특히 우리는 북한의 인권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협력한다는 데 동의하였다. 우리는 국내외에서 민주적 가치와 인권 증진을 위한 노력을 배가하기로 하였다. 명시했죠? 문재인 지켜야 됩니다. 그러면은 북한의 인권 상황을 개선하면 왜 대북 전단법으로 풍선 보내는 거 법으로 금지합니까? 즉시 폐기하십시오. 즉시 대북 전단법을 폐기해야 됩니다. 그렇게 국내외, 국내외, 그 국내 상을 이거 명확하게 언급해야 돼요. 모든 문단에 국내외 인권 이야기가 나옵니다. 북한의 인권도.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인권 유린에 가까운 4년 동안 감옥에 가둬놓은 이 정권은 즉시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해야 됩니다. 이 약속을 지키십시오. 미국 대통령과 한미 정상 간에 약속하고 공동성명에 명시된 이 조항을 박근혜 대통령 석방과 대북 전단금지법 폐기를 통해서 증명하십시오. 연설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대선 정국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불과 다음 대통령을 뽑는 선거가 10개월도 남지 않았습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대선 후보들이 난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선 후보를 정할 때, 대통령감을 정할 때 꼭 이 기준을 명심하십시오. 문재인 같은 대통령이 다시 나와서 되겠습니까? 자기 개인의 처신으로 해서 <coughs> 국격이 추락하고 국민의 자존심이 망가지고 국가 이익이 달아나는 이런 대통령이 다시 나와서 되겠습니까? 전략적 개념도 없이 공동합의문에 맹시된 그 구절도 제대로 의미를 모르는 대통령이 다시 나와서 되겠습니까? 제가 미국 당시 국방대학교에서 National War College 전쟁대학에서 국가안보전략 석사 학위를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미국 국방대학교의 교육 목표가 딱 하나 있습니다. 오늘과 내일의 전략적 지도자 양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국 국방대학교 전쟁대학에는 미국 국무성 1급 외교공무원 40명, 백악관, 미의회, 그다음에 미 국가정보국 등에서 한 40명, 육군, 해군, 공군, 해양경찰, 안보 관련 고급 장교 각각 한 40명씩 해서 한 200여 명이 외국 장교 16명을 포함해가지고 공부를 하는데요. 교육 목표가 전략적 지도자입니다. 그리고 첫 과목이 국가통치입니다. Statecraft입니다. 국가통치부터 배웁니다. 이게 내내 세미나하고 강의 듣고 그래서 확실한 개념을 심어줍니다. 왜 이야기를 하냐면 대한민국의 차기 지도자는 전략적 지도자가 되어야 됩니다. 신모원료의 통찰력과 강력한 리더십을 갖춘 전략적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지금 조국 대한민국은 신모원료의 통찰력과 강력한 리더십을 갖춘 전략적 지도자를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현명한 판단으로 다음 대통령을 똑바로 선정해가지고 문재인 정권이 무너뜨린 위대한 대한민국을 다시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필승!